새 시대를 여는 통치 질서를 재건하다. 창세기 구 장 일 절에서 칠 절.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 주시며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아담에게 주셨던 창조의 복을 다시금 확인시켜주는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홍수 심판 후 새로운 시작을 맞이한 인류에게도 변함없는 사랑으로 이 같은 명령을 주신 것입니다. 죄악으로 가득 차 있는 세상을 심판하지 않으실 수는 없으셨지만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가정을 통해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택한 백성이 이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할 수 있도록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진정한 은혜는 땅에 충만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새 출발을 시작해야 하는 노아의 가정과 함께 하심으로 그들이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해 손에 붙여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모든 산 동물은 먹을 것이 될 것이라고 하심으로 채소처럼 모든 것을 다 먹을 수 있도록 허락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의 가정이 대리 통치자의 온전한 권한을 누릴 수 있도록 베푸시는 명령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따라 피조물을 돌보고 관리해야 할 책임을 주심으로 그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셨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은 하나님께서 주신 권한을 남용하지 않고 바로 써야 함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누리는 모든 권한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고기를 먹을 때 피째 먹지 말라고 명하십니다. 생명의 근원인 피를 존중하라는 뜻으로 생명의 존엄성을 강조하시는 의미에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또한 사람의 피를 흘리게 하면 피 흘리게 한 사람의 피도 흘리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인간 생명의 고귀함에 대해 말씀하시는 것으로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이기에 그렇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의 생명은 존엄합니다. 그러므로 항상 인간 생명의 소중함을 기억하면서 살아야 하고 어떤 이유에서라든지 에서라도 생명에 대한 경시풍조가 만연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영혼을 구하는 것이 그토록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가정에게 다시 한번 생육하고 번성할 것을 명하셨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 홍수 이후의 세상에서도 그 역할을 감당해야 했음을 알 수 있는 부분이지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홍수 심판 이후에도 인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번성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인간을 그토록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같은 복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회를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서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매 순간 내가 하나님의 대리통치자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축복 안에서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새 시대를 여는 통치 질서를 재건하다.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 홍수 이후 완전히 새로워진 땅의 질서를 다시금 세우십니다. 이것은 단순 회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 목적에 맞는 재건과도 같은 시작이었습니다. 인간은 다시금 대리 통치자로서의 권한과 기회를 부여받았고 생명의 소중함을 지켜내야 할 책임도 져야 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홍수 이후에 새로운 시대를 맞는 질서를 세우시며 인간에게 다시금 기회를 주시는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매 순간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 안에서 사명 맡은 대리 통치자임을 기억하고 사랑과 공의로 이 땅을 다스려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합시다. 최근 하나님의 질서에 대해 존중하지 않는 일들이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같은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결코 기뻐하지 않으시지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께 고난받은 대리통치자임을 기억하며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바로 세우는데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께서 다시 허락하신 대리통치자로서의 권한을 잘 지켜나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제가 한번 기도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도 주님의 은혜에 아버지 하나님 감사하며 여기 모인 성도들에게 하나님 해와 같은 은혜와 정말 별빛처럼 반짝이는 놀라운 은혜들을 아버지 하나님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이들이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갈 때 세상에서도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주님의 온전한 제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새 시대를 온전히 재건하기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노아의 가정을 택했듯이 우리 여기 모인 모든 성도들의 그 가정을 주님 택하여 주시고 그들을 방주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보호하셨듯이 그들의 삶을 보호하여 주시고 방주 이후의 삶에서도 아버지 하나님 결코 세상에 아버지 하나님 휩쓸리지 아니하고 세상의 질서를 바로 세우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도 허락하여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주님의 대리통치자로서의 삶을 늘 느끼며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축복합니다. 샬롬.